붉게 쓰여진 글자를 한번 읽어보시죠. 이 글자는 우리 주변에 가끔 등장하지만 흔하게 쓰이는 글자는 아닙니다. 일급 한자에 포함되어 있군요. 벗할려, 동반하다려, 동반하려. 파자 분석해보면 사람인변 플러스 음률염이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음률이 맞는 것은 상호간 벗이 되기도 합니다. 벗할려, 동반하려. 사람과 사람 사이에 음률이 맞다라고 하는 것은 궁합이 맞다는 얘기겠죠. 서로 의사소통이 잘 되는 사이는 서로 벗이 되기도 합니다. 벗할, 벗할려가 되겠습니다.